상하이 여행 꼭 가봐야 할 10곳 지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1994년에 세워진 미디어 그룹 동방명주의 방송 수신탑 동방명주예요. 일몰 때부터 해가 지고 난 후까지 황푸강변에서 동방명주와 상하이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면 좋습니다. 참고로 조명은 저녁 7시에 들어와요. 동방명주에 직접 올라가 볼 수도 있는데요. 259m 지점의 투명 스카이워크, 263m 지점의 일반 전망대에 올라갈 수 있는 스탠다드 패키지가 160위안입니다. 오픈 시간은 아침 8시부터 밤 9시 30분까지예요. 두 번째는 상하이가 개항을 한 19세기 중반부터 세워진 아르데코풍 석조 건물들이 있는 와이탄입니다. 배를 타고 들어올 때 이곳이 가장 먼저 보였기 때문에 화려하고 멋지게 보이기 위해 당시 유행하던 풍의 건물을 지은 것이 아닌가 싶어요. 현재에는 대부분 은행이나 공공기관이 들어서 있는 것 같아요. 동방명주나 리츠칼튼 호텔에서 내려다보면 와이탄이 한눈에 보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나라의 명동 같은 번화가 난징 동루입니다. 이니스프리, 에뛰드하우스, 애플 등 다양한 브랜드가 이곳에 입점해 있어요. 쇼핑몰이 많아서 쇼핑하고 밥 먹고 하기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전 세계적으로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매장은 시애틀, 뉴욕, 밀라노, 도쿄, 그리고 상하이에 있는데요. 시카고 매장이 11월 15일에 새로 오픈합니다. 상하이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오픈 시간은 아침 7시부터 밤 9시까지이며 안에서 커피빈 로스팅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양한 커피와 티 그리고 굿즈들이 많아서 지갑이 팡팡 열리는 곳이에요. 다섯 번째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유적지. 오픈 시간은 오전 9시부터 11시, 오후 1시 30분부터 4시 30분까지이며 입장료는 20위안입니다. 내부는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는데 임시정부로 쓰였을 당시의 집무실, 침실, 부엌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상하이 사람들이 브런치를 하러 간다는 곳 신천지예요. 거리가 유럽풍이기도 하고 유명한 카페들도 많습니다. 저희도 마음에 드는 카페 한 곳에 들어가서 애프터눈 티 타임을 가졌답니다. 신천지에서는 예쁜 카페에서 사진도 찍고 맛있는 커피나 차도 마시는 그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것을 추천해요. 일곱 번째는 명나라의 높은 관료이자 갑부였던 사람이 부모의 노후를 위해 지은 저택 예원입니다. 예원 오픈 시간은 오전 8시 45분부터 오후 4시 15분까지이며 입장료는 40위안이에요. 여기서 귀여운 오리 가족을 만났는데요. 보고만 있어도 진짜 너무 귀엽죠?
여덟 번째는 IFC몰을 비롯한 쇼핑몰입니다. IFC몰 남쪽 타워에는 리츠칼튼이, 그리고 북쪽 타워에는 HSBC의 상하이 headquarter가 들어서 있어요. 그 외에 애플스토어를 포함해 다양한 브랜드들이 입점해 있고요. 실내몰이라 바깥 날씨가 별로일 때 구경하기 딱 좋아요. 아홉 번째는 상하이 공항과 시내를 잇는 자기부상열차 마그레브인데요. 영국과 독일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상업적으로 이용되는 자기부상열차입니다. 저희도 직접 타봤는데 시속 430km까지 달리더라고요. 살짝 무서웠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중국 전통 마사지. 저희는 도원양이라는 곳에서 2시간 동안 중국 전통 마사지를 받았는데 지금까지 받은 마사지와는 차원이 다르게 너무 시원했어요. 발 마사지를 해주시면서 저에게 수면 부족이라는 진단까지 내려주시더라고요. 와, 나 수면 부족인 거 어떻게 알았지? 가격은 2시간에 20% 할인받아서 약 7만원 정도였습니다. 여러분도 꼭 받아보세요.
여긴 어디?
아, 동영상이야?
오늘 영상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안녕!